괜찮다. 플랫포머다 이거. 오케이. 됐고. 다 왔는데. 한 번 더. 뛰기만 해. 넌 뛰기만 해. 오, 위험했다, 씨. 위험해. 오! 아! 여기서 떨어진다고? 여기서 찔린다고? 개반데? 아이씨, 다시. 자, 할 수 있어. 금방 깰 것 같아. 이번만 하면 돼. 이번만 하면 돼. 이번만 하면 돼. 이번만. 조심. 점프를 정확하게 저기에 안 걸리게 하면 되는 거야. 오, 조심. 됐어. 깼나? 깼냐? 끝? 됐어? 아, 또 있다고? 하, 그만 좀 보내줄래? 아, 오! 오호! 됐다, 깼다! 끝! 후, 그래도 손해 안 봤다. 플러스 1. 이득. 됐어. 자, 이제 폴찍폴찍 나와라. 꽃! 그렇지. 뻔했지요? 아. 들어가야 돼! 오! 괜찮았다. 괜찮았다. 갑자기? 이런 거 나온다고? 됐다. 깼어요. 아! <laughs> 아, 점프를 왜 거기서 못하냐. 목숨 하나라도 먹어야지. 아이, 개똑같네, 이거. 32초.
그냥 이런 거야? 아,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구나. 알았어. 믿어볼게. 이거 깨겠다. 응, 깼네요. 쉬워, 이런 건. 어? 안녕하세요, 핍동모님. <laughs> 어서오세요. 어허. 어허. 뭐 실수할 수 있지. 사람인데. 그죠? 나도 사람인데 실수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번에 깨면 되는 거잖아. 그죠? 깰게요, 이번에. 어렵지 않아, 이런 거. 금방 깬다고. 자, 아까 전에 여기에서 죽었죠? 커봐. 실수 안 했잖아. 한 번 실수했으면 됐지 뭐. 그죠? <laughs> 아, 이것 좀 에반데? 어디까지 가라고? 무슨 맵이야 이거? <laughs> 정체성이 뭐야 이 맵? 저장돼 있니? 안 돼 있네요. 스킵할게요. 이거 가이드가 너무 안 돼 있어. 두 번째 맵이. 뭐야? 이럴 거면 왜 굳이 저렇게 주는 거지? 그냥 주지. 아, 싫어해주고 싶다. 이거 보면 당연히 들어오지. 누가 안 들어오고 싶겠어. 하, 내가 아직 내공이 부족한 거야. 그래, 그렇게 생각합시다. 14초? 아, 스킵. <laughs> 아, 못 나가는구나. 아, 못 나가, 못 나가. 아, 저걸 왜 눌러가지고. 누구세요? 18초. 믿고 가면 될 것 같은데? 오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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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오호! 야, 살려줘! 아, 야, 중간에 이렇게 해보면, 야, 됐어, 됐어? <laughs> 아, 믿을걸, 씨. 아, 난 얘가 나를 속이고 죽이는 줄 알고. 자, 믿자. 신뢰하면 돼, 신뢰. 신뢰. 난 널 믿어. 자, 난 너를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다. 자, 그렇지. 그래도 너는 나를 버리지 않을 거잖아. 그치? 알고 있어. 오야, 오! 아, 믿으라니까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아이, 동아팔님 레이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자, 난 널 믿는다. 자, 내게 길을 열어줘. 아, 믿을게. 믿을게. 오케이. 좋아, 좋아. 느낌 괜찮아. 그래, 알고 있어. 자, 넘어가고. 오케이. 그렇지. 난 널 믿어. 난 너 믿어. 난 너 믿어. 믿어, 믿어, 믿어. 그렇지. 오. 개빡셌다, 진짜 이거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동아팔님. 우후. 됐어? 한 번 더. 스킵은 빠르게. 아, 나 어떻게 들어가라고 저기에. <laughs> 니네 일로와. 자, 나 이제 간다. 됐어. 잠깐만. 저거는 아니잖아, 좀. 이거 일단 길 좀 열어놓고. 저쪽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플라워 같은 거 있으면은 괜찮잖아. 좀 나와볼래? 여기 좀 모자라서 하나만 좀. 오케이, 됐어. 저 정도는 달리면은 가능하니까 내가 감수할게. 아, 근데 이거 못 가는데? 저기에 쟤네들이 있어서 불안해. 찔린다고. 오케이, 오케이, 끝. 아, 야, 저리 가. 아, 어떡하지? 아, 그냥 가야지 뭐. 모르겠다. 아, 노가다, 이씨. 내가 게임하러 왔지 일하러 왔냐고. <laughs> 택배 상하차 지금 알바하고 있음. 아, 왜 이렇게 게임을 노가다로 만들어놨지? 지나가자 이제. 못 가! 못 가! 뭐야 이거! <laughs> 아니, 야, 잠깐만, 이거 에바 아니야? 이거 뭐야? 와, 이거 어떻게 해요? 할 수가 없는데? 꼈어, 상자에. 미친. 이거 어쩌라고? <laughs> 와, 뒤주, 야, 이런 뒤주가 있냐? 새로운 뒤주네? 아이씨. <laughs> 내가 만들었어. 뒤주를 내가 만들었어. 아. 이건 뭘까? 굳이 왜 그거 해놨어? 우후! 죽을 뻔했다, 지금, 씨. <laughs> 아, 클리어. 아, 손에 땀나네, 씨. 자, 동메달이나요? 동메달일 것 같으니까 일단 좋아해주고. 동메달!
천이! 안 줘? 잠깐 나가봅시다. 오! 물음표 블록 파카 뭔지 보자. 여기? 이쁘다. 이거 입을래. 아, 감사합니다. 드디어 천이.